시니어 로맨스 마이너스 혜원의 선택. 혜원은 핸드폰 화면을 들여다봤다. 대학 선후배 모임 단체 채팅방에 올라온 메시지였다. 강원도 이박 삼 일 여행 어떨까요? 요즘 단풍도 좋다던데. 손가락이 잠시 멈췄다. 육십 세가 된 지금 이런 제안이 올 줄 몰랐다. 학창시절 이후 거의 연락하지 않던 사람들이었는데. 거실에서는 남편 준호가 신문을 읽고 있었다. 안경 너머로 활자를 따라가는 그의 모습이 어제와 똑같았다. 지난 삼십 년간 매일 반복된 풍경이었다. 여보, 나 대학 동기들이랑 여행 갈까 해. 준호가 신문에서 눈을 떼지 않고 대답했다. 그래, 좋겠네. 언제? 이번 주말에. 응. 더 이상의 대화는 없었다. 관심도 호기심도 없는 짧은 응답이었다. 혜원의 가슴에 공허한 바람이 지나갔다. 그날 밤 잠자리에서 혜원은 천장을 바라봤다. 아들은 독립했고 남편은 퇴직 후 자신만의 루틴에 빠져 있었다. 그렇다면 자신은 무엇을 해야 할까? 핸드폰을 다시 켰다. 채팅방에는 벌써 몇 명이 참석 의사를 밝혔다. 저도 갈게요. 메시지를 보낸 후 혜원은 이상한 설렘을 느꼈다. 오랜만이었다. 이런 기분. 강원도행 버스는 아침 일찍 출발했다. 창밖으로 서울의 빌딩들이 사라지고 산과 들판이 펼쳐졌다. 동기들의 웃음소리가 버스 안을 가득 채웠지만 혜원은 묘하게 조용했다. 혜원아, 괜찮아? 멀미하는 거야? 옆자리 선배가 물었다. 아니에요. 그냥 경치가 좋아서. 실제로는 가슴 한구석이 두근거리고 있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기대감이었다. 숙소에 도착했을 때 오후 햇살이 따뜻했다. 펜션 앞 작은 광장에서 사람들이 수다를 떨고 있었다. 그때 누군가 다가왔다. 안녕하세요. 저희 모임이랑 같이 오신 분들이시죠? 목소리가 차분했다. 혜원이 고개를 돌렸다. 키가 크고 단정한 인상의 남자였다. 오십 대 후반으로 보였지만 젊어 보였다. 회색빛 머리가 단정하게 정리되어 있고 눈가에 자연스러운 주름이 있었다. 네, 맞습니다. 저는 이혜원이에요. 김태준입니다. 의대 동기들이랑 왔는데 같은 숙소라고 하더군요. 악수를 나누는 순간 혜원의 가슴이 뛰었다. 손이 따뜻했다. 그의 눈빛도 따뜻했다. 의사 선생님이세요? 네, 대학병원에서 일해요. 짧은 대화였지만 혜원은 그의 목소리가 기억에 남았다. 낮고 안정적인 음성이었다. 저녁 무렵 모든 사람들이 모여 바베큐를 했다. 혜원은 태준이 자주 시선을 보내는 것을 느꼈다. 의식하려 하지 않았지만 자꾸 신경이 쓰였다. 혜원 씨는 뭐 하세요?
예전에 은행 다녔는데 아이 키우느라 그만뒀어요. 아, 그러셨구나. 지금은 뭐 하시고요? 요즘은 영화 보러 다니고 가끔 산도 타고. 저도 영화 좋아해요. 그 순간 주변에 시끄러운 소리가 멀어졌다. 오직 그의 목소리만 또렷하게 들렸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모두 등산을 나섰다. 산길은 생각보다 가팠다. 혜원은 점점 뒤처졌다. 숨이 차서 잠시 쉬고 있는데 누군가 뒤에서 말했다. 괜찮으세요? 태준이었다. 그도 약간 숨이 차 있었지만 여유로워 보였다. 네, 괜찮아요. 운동 부족인가 봐요. 저도 요즘 병원 일만 하다 보니까 체력이 예전 같지 않네요. 함께 천천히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는 생각보다 말이 재미있었다. 병원에서 일어나는 소소한 에피소드를 들려주었는데 혜원은 자꾸 웃음이 나왔다. 혜원 씨는 웃을 때 예뻐요. 갑작스러운 말에 혜원의 얼굴이 붉어졌다. 갑자기 뭘? 아, 죄송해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한 거예요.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하지만 나쁘지 않은 어색함이었다. 정상에 도착했을 때 바람이 시원했다. 아래로 펼쳐진 풍경이 아름다웠다. 태준이 옆에 서서 같은 곳을 바라봤다. 좋네요. 네. 더 할 말은 없었지만 편안했다. 혜원은 오랫동안 이런 기분을 잊고 살았다는 걸 깨달았다. 저녁에는 모두 함께 술을 마셨다. 태준은 혜원 옆자리에 자연스럽게 앉았다. 영화 정말 좋아하신다면서요? 네, 요즘 극장에 자주 가요. 어떤 영화 좋아하세요? 드라마 장르를 주로 봐요. 인생 이야기 같은 거. 저도 그런 영화 좋아해요. 요즘 뭐 재미있는 거 있나요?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다른 사람들은 시끄럽게 떠들고 있었지만 혜원과 태준은 둘만의 조용한 대화에 빠져 있었다. 밤늦게 방으로 돌아와서도 혜원은 잠이 오지 않았다. 태준의 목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다. 이런 감정이 무엇인지 스스로도 혼란스러웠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일상이 시작됐다. 하지만 뭔가 달랐다. 준호와의 대화는 여전히 간단했다. 여행 어땠어? 좋았어. 그래. 끝이었다. 더 묻지도 더 말하지도 않았다. 며칠 후 핸드폰에 메시지가 왔다. 여행 때 말씀하신 영화 저도 보고 싶어서요. 시간 되실 때 같이 보실래요? 태준이었다. 혜원의 심장이 빨라졌다. 언제 시간 되세요? 이번 주 토요일 오후는 어떠세요? 좋아요. 메시지를 보낸 후 혜원은 거울을 봤다. 육십 세의 얼굴이었지만 지금은 왠지 젊어 보였다. 토요일 오후 강남의 한 영화관에서 만났다. 태준은 정장 대신 캐주얼한 차림이었다.
더 젊어 보였다. 뭐 마실까요? 커피요. 영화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여행 때보다 더 편안했다. 혜원 씨는 결혼 생활 어떠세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혜원이 당황했다. 그냥 평범해요. 평범하다는 게 좋은 건가요? 아니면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솔직한 대답이었다. 태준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영화는 중년 부부의 이야기였다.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 서로를 다시 발견해 가는 내용이었다. 혜원은 영화를 보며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영화가 끝난 후 카페로 자리를 옮겼다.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생각할 거리가 많은 영화였어요. 저도 그래요. 결혼이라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태준의 말에 혜원이 고개를 돌렸다. 선생님도 결혼하셨나요? 했었죠. 과거형이에요. 아, 오 년 전에 이혼했어요. 서로 너무 다른 길을 걷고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침묵이 흘렀다. 혜원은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다. 혜원 씨는 행복하세요? 행복이요? 네. 혜원은 잠시 생각했다. 잘 모르겠어요. 행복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 그렇다면 불행하신 건 아니겠네요. 네, 불행하지는 않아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혜원은 이상한 기분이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다. 만남이 계속됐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영화를 보거나 전시회를 갔다. 태준과 함께 있으면 세상이 다르게 보였다. 똑같은 거리, 똑같은 카페였지만 모든 것이 새로웠다. 오늘 뭐 하셨어요? 집에 돌아오면 준호가 물어봤다. 친구 만났어. 그래. 더 이상 묻지 않았다. 어떤 친구인지 뭘 했는지 관심이 없었다. 반면 태준과의 대화는 깊었다. 서로의 생각, 경험, 꿈에 대해 이야기했다. 젊었을 때 뭐 하고 싶으셨어요? 기자가 되고 싶었어요. 사람들 이야기를 쓰고 싶었거든요. 지금도 늦지 않았을 텐데요. 이제는 글쎄요. 나이도 있고. 나이는 핑계일 뿐이에요. 진짜 하고 싶다면 언제든 할 수 있어요. 태준의 말에 혜원은 마음이 뛰었다. 오랫동안 접어두었던 꿈을 다시 꺼내보고 싶었다. 어느 날 저녁 준호와 함께 저녁을 먹고 있을 때였다. 요즘 자주 나가네. 응? 친구 자주 만나는 것 같더라. 가끔 만나는 거야. 남자야, 여자야? 갑작스러운 질문에 혜원이 당황했다.
왜 갑자기? 그냥 궁금해서. 대학 동기들이야. 거짓말은 아니었다. 하지만 전체를 말하지 않은 것도 사실이었다. 그래. 좋겠다. 준호는 다시 밥을 먹기 시작했다. 더 이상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혜원은 가슴이 답답했다. 남편은 자신의 변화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아니, 눈치채려 하지 않았다. 태준과의 만남이 늘어나면서 주변에서 눈치채기 시작했다. 언니, 요즘 얼굴이 좋아 보여요. 아파트 단지에서 만난 이웃이 말했다. 그런가요? 네, 뭔가 다른 것 같아요. 화장품 바꾸셨어요? 아니에요. 하지만 거울을 볼 때마다 혜원도 느꼈다. 표정이 달라졌다. 눈빛이 살아났다. 어느 날 태준과 함께 걷고 있을 때였다. 혜원 씨. 네? 저. 이상한 말 같겠지만. 태준이 걸음을 멈췄다. 당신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해요. 혜원의 심장이 멈춘 것 같았다. 그런 말씀. 죄송해요. 부담스러우시죠? 아니요. 저도. 혜원은 말을 마저 하지 못했다. 하지만 태준은 이미 알고 있는 듯했다. 그날 밤 혜원은 잠들지 못했다. 옆에서 준호가 고른 숨을 쉬고 있었다. 삼십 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이었다. 나쁜 사람은 아니었다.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남자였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서로에게 무관심해졌다. 대화는 생활에 필요한 것들 뿐이었다. 감정을 나누지 않았다. 태준과 있을 때는 달랐다. 말 한마디, 시선 하나까지 소중했다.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감정이었다. 며칠 후 동네 카페에서 지인을 만났다. 혜원 씨, 요즘 어디 다니세요? 자주 못 봤네요. 그냥 여기저기 나다녀요. 혹시 새로운 취미 생겼나요? 표정이 많이 밝아졌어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혜원은 불안했다. 무엇을 들키고 있는 것 같았다. 가을이 깊어갔다. 태준과의 만남도 몇 달째 계속됐다. 둘 사이의 감정도 깊어졌다. 혜원 씨, 이렇게 계속 만날 수만은 없을 것 같아요. 어느 날 태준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관계요. 이대로 가면 서로에게 독이 될 수도 있어요. 혜원은 알고 있었다. 언젠가는 선택해야 할 시간이 온다는 걸. 저도 생각해 봤어요. 하지만, 하지만, 쉽지 않아요. 태준이 혜원의 손을 잡았다. 따뜻했다. 저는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요. 솔직하게. 저도요. 그렇다면. 하지만 삼십 년이에요. 삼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행복하지 않은 삼십 년을요? 혜원은 대답할 수 없었다. 불행하지는 않았지만 행복하지도 않았다.
집으로 돌아와 거실에 앉아있는 준호를 봤다. 여전히 신문을 읽고 있었다. 안경 너머로 활자를 따라가는 모습이 어제와 똑같았다. 여보. 응? 우리 이야기 좀 해요. 무슨 이야기? 우리 관계요. 준호가 신문에서 눈을 떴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갑작스러운 게 아니에요. 오래전부터 생각해왔어요. 뭘? 우리가 정말 행복한지. 준호는 잠시 멍하니 혜원을 바라봤다. 무슨 일 있어? 없어요. 그냥 문득 생각해봤어요. 이상하네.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을 해. 다시 신문으로 시선을 돌렸다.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다는 신호였다. 혜원은 방으로 들어가 창문을 열었다. 찬바람이 들어왔다. 마음도 복잡했다. 핸드폰에 태준의 메시지가 왔다. 오늘 대화 생각해봤는데 제가 너무 성급했나 봐요. 당신이 편한 속도로 가면 돼요. 혜원은 답장을 쓰려다 말았다. 뭐라고 써야 할지 모르겠다. 다음 날 아침 준호가 출근 준비를 하고 있었다. 나 오늘 늦을 것 같아. 응. 저녁은 알아서 해. 알았어. 간단한 대화였다. 감정이 없었다. 준호가 나간 후 혜원은 혼자 커피를 마셨다. 조용한 집 안에서 시계 소리만 들렸다. 오후에 태준에게서 전화가 왔다. 시간 되세요? 네. 만날 수 있을까요? 어디서요? 한강공원 어떠세요? 한강공원에서 만났다. 가을 햇살이 따뜻했다. 사람들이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고 있었다. 혜원 씨. 네. 제가 무리한 부탁을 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어떤 부탁이요? 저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해보지 않을래요? 혜원의 가슴이 뛰었다. 그게 지금 당장이 아니어도 돼요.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삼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을 떠나는 게 쉬울까요? 쉽지 않을 거예요. 저도 알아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요. 혜원은 강물을 바라봤다. 물은 계속 흘러가고 있었다. 멈추지 않았다. 시간을 주세요. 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혜원은 천천히 걸었다. 골목길, 아파트 단지, 모든 것이 익숙했다. 삼십 년간 살아온 공간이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다. 준호는 아직 오지 않았다. 거실에 혼자 앉아 있으니 더 조용했다. 혜원은 결혼 사진을 봤다. 젊은 자신과 준호가 웃고 있었다. 그때는 행복했다. 사랑했다. 지금은 어떨까? 사랑일까 습관일까? 핸드폰을 봤다.
태준의 마지막 메시지가 있었다. 무리하지 마세요. 당신의 행복이 가장 중요해요. 혜원은 답장을 쓰려다 멈췄다. 아직 무엇을 선택할지 확실하지 않았다. 밤이 되어 준호가 돌아왔다. 저녁은? 아직 안 했어. 그럼 뭐 시켜 먹을까? 그래. 또 다른 평범한 저녁이었다. 하지만 혜원에게는 평범하지 않았다. 준호가 샤워를 하러 간 사이 혜원은 발코니에 나갔다. 밤 공기가 차가웠다. 아래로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인생의 후반부에서 진정한 행복을 선택할 용기가 있을까? 아니면 안전한 일상을 계속 유지할 것인가? 혜원은 아직 답을 찾지 못했다. 하지만 적어도 질문은 분명해졌다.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창 너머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흔들리고 있었다. 혜원의 마음처럼.